저희 할아버지는 평소에 저급한 미생물들이나 주먹으로 싸우는 거요. 어? 사람이라면 적어도 어, 이 입으로 어? 이 말로서 말이요. 어? 상대방을 제압하는 거요. 어? 하시며 자신은 태어나서 단 한 번의 싸움도 져본 적이 없다고 강조하셨어요. 그러던 어느 날 할아버지께 보약을 갖다 드리려고 경로당에 가고 있는데 입구에서 할아버지의 고함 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수많은 할머니들에게 둘러싸인 할아버지와 평소 다른 할아버지들 사이에서 자신의 유식함을 자랑하시던 김 할아버지가 서로 대치한 채 신경전을 벌이고 있었어요. 싸움의 원인은 할아버지께서 평소 자전거를 주차해 놓으시는 자리에 김 할아버지
스페이스 A. Rewind.
귀찮은 너를 달래며 웃었지만 사실 나 너보다 자신 없어. 나까지 너의 손목 잡고 올 수 없어. 이별이 식도록 눈물을 참을 뿐.
Mesdames, Messieurs, le disc-jockey Zach est de retour.